진짜 강력해. 아저씨가 나한테도 말했어. 여기 아시죠? 강력한 접착제인 거 꼭 멀리 대세요.
와, 근데 내 차 때는 잘 떼어줬거든? 아우.
진짜 번듯이다.
따라라라딴.
따라따라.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좋다.
돈 사자.
야, 감성 챙겨 너네.
야, 호박 하나가 없어졌다?
진우야, 써.
응? 쓰라고? <laughs>
그냥 가스. 내 모자는.
이거 어 이뻐라.
은행길, 은행길. 토닥토닥. 그림도 하고. 내 옆에 쓰레기통 있어. 안녕. 연지? 아, 연지는 쉽, 쉽지.
너 <laughs> 기분 나빴어 벌써.
<laughs> 연지는 쉽지.
<laughs> 연지는 십 대.
제일 조그만한 거야, 이거.
비슷하다고?
봐봐.
<laughs>
<laughs> 괜찮은데?
<laughs> 어, 괜찮은데?
느낌 있어. 연지야 느낌 있어.
이거?
아, 이거 뭐야?
그 내 거.
아. 아.
어, 맛있다.
먹어 이거.
음!
오, 뭐야 이거.
오, 비주얼 우정.
이거 이름이 뭐야? 뭐라고 해야 돼?
오뎅튀김.
오뎅튀김?
나 과일향 좋아하는데.
먹어볼래?
응.
강이가 맥주 먹는다.
오케이.
짠.
오케이.
오케이.
진짜 과일향이다.
맛없어? 강이는 맛없어.
상큼한데?
야, 이게 온도가 너무.
아, 뭐 이렇게 박수칠 일이 많은 거야?
자기소개. 자기소개하기. 민호.
연지!
강이.
리노! 음, 음, 음,
연지.
강이.
음.
연지 넷.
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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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지.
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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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지.
강이 셋!
강이, 강이, 강이. 진호 하나.
진호, 연지 넷!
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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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지. 민호 넷!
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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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우. 강이 넷.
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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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이. 진호 넷.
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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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 민우 셋!
민.
아!
빵!
마셔야지.
마셔라!
마셔.
<laughs>
언제까지 끝을 지킬 거야.
어, 다들 다들 한 가닥씩 했네. 이거 보니까.
모기 엄청 많은데? 너네? 야. 이거 다 모기야.
모기야?
어.
와, 야 미쳤다.
뭐야?
이거 진짜 모기.
야, 이거 뭐야?
이거 다 모기야. 어.
진짜 모기야, 이거.
야, 모기야 진짜로.
야, 모기집 있니, 여기? 야, 이거 향이 모기를 불러오는 향 아니야?
어디 봐야 돼? 어디 봐야 돼?
사이.
이거 보고 이거 보면 돼.
나 정말 사이 봤어.
아, 나도.
나...
움직이면 안 돼. 날린다.
음, 아니.
야,
우와!
아!
야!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어, 어리다, 어리다.
하나, 둘.
바로 떨어지네.
<laughs>
<laughs> 뭐야? 찍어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찍자마자 그냥.
밥 먹자. 밥 먹자.
<laughs> 너무 상업적이었어 방금.
<laughs>
카메라랑 소통하는데 지금?
그럼. 얘 바쁘.
우리랑 소통하는.
우와, 어, 그냥, 그냥, 발, 빨리 벗겨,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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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벗어.
어.
괜찮아?
아, 괜찮아?
야, 불 꺼, 불 꺼, 진우야, 불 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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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불 꺼, 불 꺼.
튀겼어. 그냥 튀김만.
확 부은 건 아니야? 그냥 튀긴 거야?
어, 신발, 신발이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신발 진짜 좀만 있다.
아유, 정말.
그치, 여기.
안으로 들어오지도 않네, 물이.
응, 응.
이거 그냥.
야, 진우 표정 봤어?
괜찮아.
어, 안으로 들어오지도 않네, 물이?
불이 붙은 줄 알고.
괜찮아?
어.
괜찮아? 아유, 미안하다, 그냥.
아니, 나도 근데 불 붙은 줄 알았어. 너무 깜짝 놀랐어.
아, 이거, 이걸 이렇게 잡다가, 잡다가 이렇게 미끌렸어.
한잔해.
아유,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드니까 한잔해.
어.
놀랐어.
음, 미안해, 자기야.
놀랐으니까 한잔해.
괜찮아요.
야, 하지 마, 너.
괜찮아요.
밥 먹지 마, 이씨.
어, 아, 진짜로 어디 가고 싶은데? 그냥 종합적으로 한번 보자.
난 스위스 좋아.
나도 스위스가 좋아.
아, 그냥 캠핑 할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둘 다.
둘 다.
<laughs> 아, 장진아!
아, 너무 잘 맞아, 둘이. 모임 이름 뭘로 할까?
우리? 신호정.
어? 신호정? 신호정.
신호정?
신호정.
야, 그건 내일까지 생각해보자.
<laughs>
<laughs> 아, 왜 별로야? 신호정?
<laughs>
신호정 별로야?
내가 마, 야, 여기 마케터가 있잖아.
일단 다른, 다른 좋은 게 나올 때까지 이걸로 해볼게.
언제야? 그 뭐지?
볶음밥을 해가지고 오뎅탕이랑 같이 해갖고 먹으면 되겠네.
아,
그지?
와우.
괜찮지?
어.
김치 국물이 좀 부족하냐? 아, 그래?
흘리면 돼.
되게.
어.
짠.
짠.
따라라따.
라라라따. 야, 와, 엄청 잘 됐다. 야, 되게 엄청 잘 됐어.
따라. 와.
야, 나 요리사인가 봐. 잘, 야!
우와.
난리 났네. 사진 착착착.
자, 한 분 한 분 들어오실게요. 이쪽, 이쪽, 이쪽.
신난데.
야, 치즈 열기 뜨겁다잉.
아니요.
하니까 그래도 뭐 그냥 우리 이런 축제도 씨발.
Rhyming is for losers, 'cause the chain is always broken by the avalanche of colors. The mountain spiraling, wondering how I got
지금 뭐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약간 대화.
호빵!
허, 허팽, 허팽?
호빵, 호빵. 듬뿍 피자 삼 호빵?
허팽, 허팽?
I'm just a speck on your flower, Horton. Who's he? I mean, I hear the elephants tell lies. Lie, lie, lie.
한다?
I should be harder on myself. The sunscreen in my mouth doesn't cover up the burns beneath my words.
오, 뭐랑 뭐랑.
I know I'm anxious, but who isn't nowadays?
아니야, 뭐. 나 이거 먹을래.
I'll only say what pleases you.
강이야, 너야.
I like the color red.
어? 느낌 있는데?
진짜?
응. 바오 같아. 바오 느낌이야. 아, 김치 우동 먹고 싶은데 하지만 우린 짜파게티 먹을 거기 때문에.
Cinderella's slipper, it fell off. Should have been quicker, but those evil stepsisters made a
어, 맛있겠다. 강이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응.
pumpkin out of her. So her pretty dress turned into rags, but who told her that blue was her color?
어, 눈부셔.
내가?
I should be harder on myself. The sunscreen in my mouth doesn't cover up the burns beneath my words. I know I'm anxious, but who isn't nowadays? I'll only say what pleases you.
음.
김치 어딨어?
I like the color red.
언제야?
I should be harder on myself.
고고!
The sunscreen in my mouth doesn't cover up the burns beneath my words.
가가!
I know I'm anxious, but who isn't nowadays?
저래. 그녀가 원래 저렇게.
I'll only say what pleases you. I like the color red.